메커니즘 아니고.
메커니즘. 아, 마스크 낀 건 상관없어?
조급해져.
저 이제 면목이 없네 참. <laughs>
어, 내 거랑 근데 비슷한 거 같다.
어?
내 거랑 비슷한 거 같다.
아, 맞나? 그럼 당연히 그럼 사이즈인갑다.
근데 나는 미리 얘기하고 죄인 됐는데 너희 뭐야?
와, 뭐 이미 없네. 야, 나 인도, 인도 일 년 갈 때 이 짐 가지고 갔다.
너무 크니? 너무 크냐고.
아, 진짜 웃기네.
이제 나만 나오면 되나?
혹시 가이드님이 영상에 나와도 되나요?
뭐 이렇게 괜찮아. 상관없어.
아, 아, 시, 싫구나.
저는 뭐.
알겠어요.
아니야.
어니언 링.
어니언 링?
어.
이렇게?
어.
좋다. 아니, 이렇게 작나? 서운하네.
나, 나는 얼굴, 나는 안 나올 건데. 나 호랑이 이모티콘 써줘.
싫어, 모자이크 쓸.
왜 안 먹어?
먹으라. 물어보지 말고.
아, 그냥 내가 다 먹기 좀 그래서 그렇지. 빨리 먹어라, 빨리.
나 하나 먹을게. 너 뭐 먹을래?
나 먹는 척하지 말고.
아, 맛있다.
내가 하나 먹을게. 너 뭐 먹을래?
아우, 맛있네.
아, 나는 할라피뇨 먹어서.
언니 하나 더 먹어.
나 아직 먹는 중인데.
아, 그럼 난 모짜렐라 먹을게.
그래, 그래, 그래.
모짜렐라 안 먹었어.
아, 안 먹었어?
안 먹으면 니 거잖아.
거잖아.
근데 포기할 수 있다.
포기하지 마. <laughs> 다 달려들면 이거 되게 맛있어진다. 빨리 손, 손 꺼내라.
진짜.
빨리 차지해라. 진짜 맛있디. 이제 진짜 맛있어졌다. 잣이 유명하대요, 잣.
근데 여기 이쪽 동네 초콜릿이 괜찮다. 러시아 옆이라서.
맞아, 맞아.
어.
몽골리안 캐러멜?
카멜.
카멜?
낙타 요구르트인가? 설마? 그냥 브랜드만 카멜인가?
그래. 어, 카멜 밀크.
우와.
성분, 성분 카멜 밀크. 음.
Thank you.
찐빵 같은 거네.
이거 사봤어.
어? 언제?
즉석 음식을 팔더라고.
팥이야?
고기.
아, 고기야?
야채라고는 하나도 없어.
<laughs> 다의 아닌가 설마.
어, 근데 반이 안 갈라져.
와, 냄새 장난 아니다. 어.
열자마자 엄청난 냄새가 나.
어떡하지?
냄새 장난 아니다.
반으로 갈라질 생각이 없어.
뭐, 뭔데, 뭔데?
그냥 동그랑땡이 나왔어. 나는 일단 손쉬운 얘부터 먹을게.
케첩 발라 먹을래. 혹시 모르니까.
맛있어. 한 입 먹어.
콜라 남았나? 입에 넣자마자.
어.
내 단골 약, 약국 있는데 거기 약사님이 이거 추천해 주셔가지고.
아, 진짜.
짠. 위하여.
안전하게 다녀오자, 얘들아.
안 뜯기면 못 먹는 거야?
야, 이게 멀미 날 것 같은데?
가위 있다. 어, 뭐.
아, 맞다. 아, 맞다.
드릴까요?
뜨거워.
대박, 대박. 대박.
Суудахгүй.
하늘 색깔 봐.
Йоо, ямар муу үүдсэн даарч шүү дээ. Түгэндээ цамцаа иччихээ.
안녕. 와, 이거 풀도 신기하다.
Маа тэр нэг надад ийм харуулчих гэсэн. Тийм байна уу? Одоо тэгсэн чи ийм олон юу тэмдэг тавьчихсан.
아까 출발할 때 까만 연기가 막 뒤로.
그러니까 매연이 눈앞에.
어. 아, 냄새. 근데 낭만은 있다. 어, 바이크. 우와. 야, 코스트코인데?
뭔데?
Суудахгүй.
두근두근하네.
이거 초이반이라고 저기.
음.
아, 다 갈라지네.
응.
감자인 것 같아요.
응.
감자인 줄 알았던 것.
아, 다 이게 다 지방이야.
언니 이거 감자 같아요. 샐러드네. 이거 맛있다.
맛있다고?
맛있네. 어. 음, 이거 그냥 고기야.
난 이 크기의 감자 먹고 싶어.
어, 지금 블로그 좀 이따가.
언제, 언제 튀어? 네, 차로 더 갈 수 있어.
더 갈 수 있어요?
어, 어. 우와.
사람이 저렇게 작게 보이고 진짜. 그니까. 어.
Аа тийм ээ.
어, 어, 저 앞에 길 심상치가 않게 생겼는데.
Шавар.
이, 이 길이 진짜였네?
어머, 어머.
오. 그, 어.
오.
노래 듣까? 탐험대 같다, 탐험대. 그리고 강도.
누가 봐도 바이크 타는 사람.
탐험대와 강도. 예. 아이고. <laughs> 날, 날지 마라.
알겠다. 한 끝나요.
<laughs>
감사해요.
오.
여기서요. 저기 앉아가지고.
어, 약간 서태지 같은데.
뭐 하나,
우리 포즈도 빠리빠리 바꾸잖아, 우리랑 다르게.
와, 역시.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안녕, 서라. 어, 땀 많이 난다. 하나, 둘, 셋.
부담스럽네.
뒤로 돌래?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둘, 셋.
뭐요?
힘자랑이야.
아, 힘들어요.
약간 블루 리조트 같지 않아?
아, 내가 처음에 본 설명은 균이었거든.
<laughs>
블루원이라니.
다 여기서 영감을 얻었겠지.
너무 빨리 왔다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면 열 시간 만에 도착하는 거.
아,
<laughs> 딱히 빨리 열 시간이네.
우와.
근데 뭔가 체감상 이틀째 일정, 첫 일정 뭐 이런 느낌?
어, 맞아.
신 에이신 알았으네요. нарны ороо.
뜨겁지 나는. 바짝 익었다 다.
짠.
짠. 각자의 휴식이다.
네.
고생했다 오늘 다들.
예. 아, 좋아. 역광 좋습니다.
진짜 예쁘다.
잠깐만, 멀리서도 찍을게.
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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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방이 마음에 드세요?
네.
네, 너무 예뻐요.
오케이. 저기 더우시면 저기 문 열어줘도 돼요.
네.
네.
내가 이쪽으로 갈까? 음. 각자, 어머!
이렇게 앉아, 앉으면 돼?
어머, 좋다.
어, 준아야, 너 다시 찍어라.
그래. 저, 아, 아니야.
커튼 치는 게 낫구만.
힘자랑하지 마. <laughs> 힘자랑하지 말라고. <laughs>
왼쪽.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찍어줄까?
안 돼요.
제가요?
네. 미쳤다.
됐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골라 쓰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장인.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여기도 하고.
응, 결국 얘만 못 먹어.
숨겨두기.
서울대로 다.
그거 진짜 너무 아쉽다.
얘 심지어, 얘 심지어 하고 싶어 했다고.
했는데.
그거 되게 하고 싶어 했거든.
준다고 해서 안 샀는데.
내가 왜 있냐고 물어봤냐면 침낭밖에 못 본 것 같아서.
아, 그거 뭐 없어 보이더라.
그래서 오늘 조심스레 있냐고 물었는데 이, 이 코스로 여행사들 보통은 여행 안 해주잖아.
응.
이렇게 해준 이유가 <laughs> 이동, 이동하는 것 자체가 여행인 것 같아, 여기는.
여유롭구만. <laughs>
재미, 재밌었다.
맞아, 재밌었어.
아니, 재밌긴 한데 너무, 너무 힘들어.
아, 스타렉스 되게 명차였구나.
나, 나 그 생각했어. 어? 잠깐만, 이거 드림카. <laughs> 막, 나중에 블로그 후기 쓸 때 없었다 하면 되지 뭐. 아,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었다. 가실 분들은 미리 확실하게 대답 받고 가시라. <laughs> 우리는 좀 널널했다, 그냥.
아, 그래, 우리, 우리가 계획 만만하게 그냥 확인하고 갔지 뭐.
어. <laughs> 우리는 뭐 막판까지 이게, 있, 이게, 아, 이게 있었네. 이러면서 갔지. 그 또 나이가 드니까 맞지?
싸우기 싫어가지고.
어, 싸우고, 지금도 싸우고 싶잖아, 그냥. 아, 그런 것도, 어, 어,
그래, 싸운다고 뭐 변하는 게 있어? 여기서 갑자기 베드가 생겨?
그냥 기분만 나빠지지.
뭐 그런 거 아니잖아.
어, 아니지.
그러니까 그냥 넘어가는 거지.
하지만 환불 받을 수 있지 않나?
베드값? 에어베드값?
그걸 보시지 않았을까요, 다들?
아, 그렇게. 아, 그렇게 봐- 보면 진짜 바뀌겠다.
어, 그럼 보이거든요.
어.
나는 문 열고 자고 싶은데 눈치가 보이는 거야.
혹시 몰라서. 불신지요. 아, 그치.
근데 양쪽을 열어야 바람이 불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치.
아, 진짜 눈치 보다가 이쪽 열었는데 둘 다 상관없었더라고.
어,
괜히 눈치 보는 동안 여기 땀이 줄줄줄줄줄줄.
어. 아, 근데 땀이 날 정도는 아니었어.
나 뒷목에 땀이 막 났어.
진짜. 진짜 더웠는데.
조금 덥네.
숙소 후기 더워 뒤짐, 시끄러워 뒤짐.
어.
여기 아주 제주도 파티 숙소임. 지금 여기 안 나와 있는 사람들 다 지금 어제 새벽까지 논 거다.
근데 이거. 아니.
진짜 별점.